네 개 볼까? 세 개 볼까?
네 개 부어버려. 있는 거 다 부어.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다.
어, 네 손 망했지 뭘.
아, 미용실도 가야 되는데.
단 거 좋아하니? 설탕을 많이 넣으면 조금 더 넣어야겠다.
단 거?
이 정도면 되나? 야, 1대1 같아 보여? 봐봐. 설탕 좀 적냐? 설탕 좀 적지?
응. 카누 4개 다 넣은 거야?
응, 네 개 다 넣었어.
되게 적어 보인다.
내가 말했잖아. 적어 보인다니까?
근데 이게 들어가면 심장이 그렇게 뛴다 이거지?
그렇지. 내장 이걸 다 먹으면 한 큐에 먹는 건데. 설탕 더 넣어줄까?
아니야, 괜찮아.
그래. 자, 거기 수저 준비했다. 일부러 큰 걸로 해줬어. 자, 시작할까?
<laughs> 저런 어색해.
아, 나 너무 즐거워.
<laughs> 미친.
나 네가 이거 할 생각은 사실 너무 즐거워.
왜?
<laughs> 그거 힘들어, 이거.
어?
이거 힘들어.
아, 진짜?
어, 힘들어, 이거. 자, 조금만 식혔다 하자. 이거 플라스틱이니까.
뭐를?
저.
아, 이거 젓는 거야? 그냥 저어?
계속 저.
언제까지 저어?
거품 올라올 때까지지, 언제까지야.
4000번 저으라는데? 블로그 보니까?
기울여가지고, 이런 식으로 기울여서.
아, 그 계란 하듯이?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설탕 좀 적어 보인다.
나 알지?
설탕 좀 적어 보인다.
야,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니? 거품 나온다!
계속해, 계속, 계속. 여기 여기 BJ가루 있어서 빨리빨리 하면 더 들어가.
보통 이런 단순 방법을 할 때는 뭐 하는 걸 치워주지 않니? 나 근데 이 정도면 거품 많이 생긴 거 아니야?
어?
뭐 얼마나 생겨야 되는데 거품이?
완전 그 머리처럼 뽀글뽀글 나와.
와, 미쳤다. 사람들이 얼마나 집에서 할 게 없으면 집에서 이렇게 커피나 젓고 있으니.
그러니까 나도 먹어봤을 때 나도 달고나 맛인 줄 알았거든? 근데 그 맛은 아니더라고.
너 먹어봤어?
나 말했잖아. 그 에스프레소로 해가지고 했다고.
아, 4000번 저었어?
아니, 나는 이거.
근데 난 이걸로 해?
너가 하고 싶다며. <laughs> 뭐라고 써? 야,
야, 사람이 원숭이랑 다른 점이 뭐야?
야, 이거는 너가, 어?
<laughs> 기구를 쓸 수 있으니까 원숭이랑 아, 원숭이도 쓸 수 있나?
어? 이렇게, 이거 눌러서. 이렇게 하면 돼. 금방 올라오지?
헐, 다시 다시.
내 생각에 그분은 물을 진짜 적게 잡으신 것 같은데. 양도 좀 적었던 것 같고.
아, 오, 오, 진짜 달고나 같다. 오, 오.
그치? 어. 얼음 줄까?
엄청 써.
엄청 달아.
아, 진짜?
이게 안 달다고?
이거 어느 정도 올려야 돼?
먹고 싶은 만큼.
응, 약간,
달고나 같지, 이렇게 하니까.
오, 우와.
잘 안 섞이니? 이거 일단 더 보자. 이따 또 마시고 싶어질 수 있잖아. 이게 아메리카노인데 이 에스프레소 지금 캡슐 넣어놓은 거라 이걸 누르면. 원래 <laughs> 저기 간간히 시끄럽긴 한데 보통 이래요? 지금 이 정도 소리로 나와 원래.
어, 이것은 좀 문제가 있는데. 달고나커피 만드는데 우리가 그 약간 비중도를 따져보면 내가 몇 퍼센트고 너가 몇 퍼센트일까?
우리 둘이 아니라 핸드믹서가 89야.
아이, 그래도 사람이 하는 거잖아.
그러면 핸드믹스 72%, 내 손 10%, 네 손 8%.
그 핸드믹서 스스
우리 집에 핸드믹서가 없었으면 애초에 시도하지도 않았을 그런. 왜?
그건 잘 되는 것 같지?
뭐?
아, 그 우정 테스트.
우정 파탄 테스트 그거.
나 하나도 안 해봤다.
아, 해보지 좀.
해봐야 돼.
내 거 해봐, 내 거.
아니,
근데 사람들이 이때부터 되게 이쁘게 생겼다 그랬어.
음.